어이, 깜짝이야. 모른 척하고 가야겠다. 까꿍.
와, 모른 척 지렸다.
<laughs>
와, 어, 뽀록 오졌다. 뽀록 오졌어. 씨. 뽀록 지렸다. 씨.
이즈가 만약 벽으로 붙어오면 이 친구 원딜러 아니다.
아, 뽀록 달달하다.
이거 이즈 한 번 더 잡으면
헤카, 야, 헤카리마, 헤카리마, 헤카리마. 야, 올라프 개쎄. 아우, 야, 씨. 올라프에 덤비 어떡해. 투더라인데.
잡아라. 마무리해.
그렇지. 못 잡았다.
괜찮아요. 큐쿨 딱 돕니다.
운이.
그쵸?
그러니까 방금 텔을 왜 탔냐면 헤카림이 top 동선이어가지고 헤카림 그냥 씨에스 몰아주고.
도망가 제발.
어, 잠깐만, 이렇게 위험.
오, 스탑 무빙. 오! 아, 잘한다. 어, 모르가나 막 뭐야 스탑 무빙?
내가 전적 보고 이번에 진짜 이길 것 같았어. 전적이 너무 좋았어 다.
아, 진짜요? 그 정도예요? 아, 근데 풀 아깝다.
어, 전적.
라인 이득 보는 상황에서 뛴 것 같은데 랩차 많이 벌어졌네. 아이고.
아니요? 마스터는 못 가요. 왜냐면
와, 선 궁진아 카직스야?
방송 끄고도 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게임이 길어지면 제가 말을 못해요.
어랍쇼?
그래서 방송 끄고 입 닥치고 해야지.
와, 잘한다 진짜 우리 팀.
음, 잘해 잘해. 백만 년 만에 팀원 좋다.
나이스. 아이고, 얼레? 어랍쇼?
아, 너무 재밌어.
어랍쇼?
아이고, 이것 좀 아쉽다.
죽어라 그냥. 아, 뭐해? 하지마.
아, 어?
아, 진짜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
어, 못 잡는 거 아니야?
어, 도망가야 돼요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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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mana가 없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? 어, 되나?
하지 말래. 뭘 하지 마.
어? 와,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벽 일로 넘고?
아니야, 아직. 야, 근데 비슷해 지금.
어랍쇼? 어랍쇼?
어?
으, 짜증나! 아, 아깝다.
이거, 이거, 이거 비슷해, 비슷해. 이거 진짜 안 유리, 안 유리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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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진정하세요.
안 유리한데?
괜찮습니다. 롤하면서 이런 게임 많이 져봤기 때문에, 예, 저도 이런 게임 많이 져봤기 때문에 괜찮아요.
약간 의, 의, 의심이 약간 안 유리한데?
괜찮아요. 마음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
괜찮아?
예.
아니야, 아니야. 마음 불편하게. 형 이런, 이런 게임 한 이천 판 좋았어.
<laughs> 아, 저도 많이 져봤죠, 이런 게임. 괜찮습니다. 또 많이 져본 사람들이 잘 안다고.
그러니까 나 지금 너무 불안해.
<laughs>
별로 막 엄청 막 개유리한 것 같진 않은데?
그쵸. 적당히 유리해요, 적당히.
뭐 씨에스 차이 레전드.
어, 이거, 이거 얘네 아는 것 같은데 이거 붙어주실 수 있나? 이거 애니비아 쪽으로 뚫어야지.
어, 가는 가는.
그렇지.
나이스. 아, 이거는 좀 컸다.
어?
와, 뺏겼다!
야, 왜, 이거 뺏긴다고? 어, 일단 살긴 살았다.
아!
아, 아깝다.
오케이. 아, 그래도 저거 잡은 거 아니야? bottom도 잡았어.
나이스. 근데 잡,
Bottom 왜냐면 서포터가 올라왔기 때문에. 어, 저, 저건 못 잡겠는데?
잡죠, 잡죠.
나이스. 어, 밀 수, 어, 미, 미는 게, 미는 게 나아, 미는 게 나아.
이거 top 라인 그냥 밀게요. 예.
내일 부대 복귀냐고요? 아, 복귀해. 뭐야, 그런 거 같다 그래. 다 가는 건데. 와우. 와우.
아, 이거 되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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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에? 나 궁이 없어.
어, 이거 갔다.
원래? 알아?
와, 근데 잠깐만, 여, 어, 잠깐, 여포인데, 여포?
이거 뭐야, 이거, 이거 깡패인데요, 이거?
어, 여포인데, 여포? top에서 많이 먹었거든, 친구?
오!
헤헤헤. 안녕! 뭐야, 아씨.
어우, 잘 도망간다. 깡총, 깡총. 어, 아, 헤카림이, 이거 상대팀 헤카림 못 잡겠다. <laughs> 지금 당장은.
그래서 아까 킬 주는 게 헤카림이 저게 되거든.
맞죠, 맞죠. 얼굴에! 아, 장난치지 마.
단책 나왔다니요. 제가 그 인원수를 더해줬는데.
<laughs> 아, 뭐야, 얘네. 어, 원래? 어이구. 가자! 지금이다!
올라프니까 신속 가야겠다.
가자! 아, 저기 팀을 과감하게 버리는 카직스의 판단 아주 훌륭해.
야야야야. 우리 이근 대위님이 보셨으면 진짜 카직스 좆됐을 텐데.
그러니까.
야, 내려간대.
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
올라프.
오케이, 오케이. 올라프, 올라프가 아장아장 걸어다녀서 괜찮아요.
올라프 노, 노플이긴 해. 아, 노텔, 노텔. 야, 조심해라. 알지? 학원 있어? 저 근데
어우, bottom 진짜 뭐야, 오늘.
이거 한번 해볼래, 친구?
살짝, 살짝? 얘 아직 불클 안 떠가지고 형님한테 딜 안 박힐 텐데.
야, 나 친구 부른다?
어이구? 어이구? 그 상대팀의 멘탈이 많이 나간 것 같은데요? <laughs> 맞아, 맞아.
첫판 있죠? 그 사일러스, <laughs> 사일러스 십삼 데스. 그때 진짜 우리 네 명이 하나가 돼서 와. 평 큐.
음.
근데 내가 시수비랑 나름 많이 했잖아. 그래서 나도 탈론을 잘 할 거라고 착각을 했어.
그쵸. 아, 뭐, 최근에 한번 해보셨나요?
칼바람에서 했거든? 개똥 쌌어.
<laughs>
내가 하니까 어림도 없던데?
음.
여러분들 신속신에서 오른 개, 개사기 기분 좋더라. 신속신에서 개, 어 뭐야, 야야야.
어, 뭐야, 올라프 화났다.
아, 이거 갔는데?
아, 근데 제 모르가나 조냐 있긴 해요. 뭐야, 조냐 안 쓰고 풀 써? 뭐야, 조냐 없었나? 아니, 근데 있는데? 자객인데요, 형님. <laughs> 아, 어디가 친구야? 어, 원래? 어, 깜짝이야. 모른 척하고 가야겠다. 까꿍.
와, 모른 척 지렸다.
<laughs>
와, 와, 이거 지렸다 진짜. 와, 진짜. 야, 나 진짜 역시 와, 부셔 부셔.
가는 중입니다.
웨이브 부셔 부셔 부셔. 뒤에 올라프.
나이스.
아, 십 데스구나.
예.
마치 그 사일러스를 보는 듯한데?
지금 심신미약이에요, 저 친구.
아, 초판 사일러스 보는 것 같다. 이즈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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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,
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거 해도 올라프 딜 부족했을 텐데. 아, 근데, 아니, 얼마나 화났겠어. 진짜 top에서 씨에스 먹다 끝난 거 아니야? 어떻게 보면 좀 이럴 수도 있겠다.
아, 이거 어떻게 지우냐? 어, 뭐야?
아싸.
뚜둔 떴다.
<gasps> 뭐가 이렇게 많아?
숲장!
아, 살았죠, 살았어.
와, 저걸 살아?
어, 깜짝이야.
어! 탈론 오른 노잼 듀오라고요? 와, 탈론 오른 안 해봤네.
아, 이거, 이거, 이걸 모르시네. 이거 진짜 꿀잼 지온데? 지금 저희가 지금 몇 날 며칠을 해봤는데 진짜 개꿀잼 듀오인데.
개꿀잼이네. 세상 꿀잼이네. 그러니까. 아하! 액션 쾌감 듀오인데 아무것도 모르시면서 진짜. 어, 얼마나 재밌어.
노테크래. 살짝 피해. 그러니까 오른이 판 깔아놓으면 탈론이 들어가고.
막타, 막타, 막타. 그렇지. 뭐야 이거?
어, 어디가?
일로 가는데?
찾아보죠, 저희는. 아. 와, 뭐야, 다 맞춰?
내가 잡게 해줘.
와.
아이씨. 아, 진짜 진 진짜 거리 그건데?
나이스, 나이스. 그러게요. 아니, 잘한다.
나이스.
나이스.
가자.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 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.